저 이뽀가 아파요. 그다음 아따보세요. 그다음 이 낮이다. 이 아 해봐요. 아이고 아 해봐요. 됐어요? 이제 지 해봐요. 지. 이걸 대보세요. 아프네요. 해주세요. 나네요. 어쨌든 가지다도 이거 먹어요? 네, 이제 끝났습니다. 이거 갖고 가세요. 네. 아파요. 네, 약만 먹으면 돼요.
약 먹어야 된대, 원순아.
약.
약 먹자.
됐다.
걔는 뭐 해달라는 거 다 해주네, 그지?
네, 아플 때 어제도 아플 때 약 먹을 거예요?
어른들도 먹어요?
주사 좀 해주세요, 주사.
주사도 해준대.
미안해요. 아빠세요.
주사.
주사 뽕 맞아야 돼요.
그럼 어때?
이게 냈다고요.
뭐 먹어야 돼요? 그거 먹어야 돼요?
네.
네.
이거 야 아니잖아요.
의사 선생님이 좀 이상하다, 그치?
네.
<laughs> 아니야?
약. 우유 우유.
우유야?
열 재고 있는데.
주사도 놔주세요.
미. 아니 이거가 주사잖아요. 아니야.
의사 선생님 안
<laughs>